안녕하세요. 보통사람을 위한 운동 채널입니다. 여러분이 헬스를 꾸준히 하면서 재미 붙이다 보면 슬슬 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. 바로 헬스 용품들인데요. 그거 보고 나도 한번 써볼까 했다가도 왠지 나 같은 초급자가 쓰는 건 좀 오버 아니마는 생각 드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아니 근데 내 관절 내가 보호하겠다는데 왜 남의 눈치를 보죠? 악력이 부족하면 스트랩 쓰는 거고, 복압이 약해서 허리 아프면 벨트 차는 거고, 손목 무릎을 보호하려면 보호대 차야죠. 그리고 초보자들은 관절이나 인대가 더 약하잖아요. 보호대 착용하면 부상도 막고 운동 효과도 높여주는데 안 할 이유가 있나요? 물론 초중급자분들한텐 수많은 장비들이 다 필요한 건 아닙니다. 딱 필요한 아이템은 사실 몇 가지로 정해져 있거든요. 아무리 운동이 장비빨이라지만 돈 낭비할 필요는 없겠죠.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초중급자분들이 사용하면 운동 효과 떡상하는 용품이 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무조건 필요한 아이템은 1순위, 있으면 좋은 건 2순위, 필요하지만 가지고 다니기 귀찮은 아이템은 3순위로 딱 정리해드릴게요. 헬스할 때 무조건 필요한 1순위 아이템 첫 번째는 스트랩입니다. 얘는 lat pulldown, row, dead 같은 모든 당기는 운동에 다 사용하고요. 손에 착 달라붙여 손과 기구가 하나가 되니까 오직 등에만 자극 때려박힙니다. 이렇게 둘둘 마는 스트랩과 퀵 그립 타입이 있는데요. 초중급자는 퀵 그립 타입 추천드립니다. 이런 건 그립력은 인정하지만 감고 푸는 게 솔직히 귀찮거든요. 이런 원터치 방식도 써보면 어지간해서는 안 풀립니다. 사실 사그립이 제일 좋긴 한데 솔직히 가격 좀 창렬하죠. 이건 한 짝 잃어버리면 에어판 한 짝 잃어버린 급 정신적 데미지 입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엔 요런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입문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1순위 필수템 두 번째는 손목 보호대입니다. 손목 다치면 진짜 할 수 있는 운동이 없습니다. 게다가 여러분이 아무리 자세를 잘 잡아도 프레스 운동할 때 손목은 꺾이게 되어 있죠. 그래서 손목을 단단히 지지해주는 손목 보호대는 필수적이죠. 요거도 둘둘 감는 거랑 원터치 방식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여러분이 파워리프터가 아니라면 요런 원터치 타입으로도 지지력은 충분합니다. 감고 푸는 건 정말 편하고요. 나중에 다루는 중량이 많이 높아지면 그때 wrist wrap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좀 번거롭긴 해도 압박력 하나는 넘사니까요. 1순위 필수템 마지막은 무릎 보호대입니다. 솔직히 대한민국 남자 중에 무릎 멀쩡한 사람 없죠. 군대에서 축구하다 근무서다 무릎 다 나가 있습니다. 운동할 때 무릎 소리 나거나 아픈 느낌 들면 무조건 착용하세요. 무릎 단단하게 잡아주고 열내주니까 통증도 줄여주고 자신있게 다리에 힘을 실을 수 있습니다. 중량 칠 때 심리적인 안정감도 크고요. 초보자는 이런 knee sleeve면 충분합니다. 일반 헬스나 크로스핏은 5mm, 고중량을 다루면 7mm 추천드리고요. 처음에 착용했을 때 살짝 타이트한 사이즈가 자기한테 맞는 겁니다. 쓰다 보면 금방 늘어나거든요. 헬스 초중급자분들께 추천드리는 1순위 가성비 아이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. 자, 이번에 무조건까지는 아니지만 마련해두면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 있는 2순위 아이템들 알아볼게요. 2순위 첫 번째 아이템은 신발입니다. 여러분 헬스할 때 이런 쿠션 있는 신발 신고 하는 거 아니시죠? 물침대 위에서 100kg 스쿼트 데드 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단 1도만 삐끗해도 관절 아작납니다. 제일 좋은 건 이런 밑창이 평평하고 딱딱한 크로스핏 신발인데 반스나 컨버스와도 괜찮습니다. 이것도 쿠션이 없으니까 아주 단단하게 지지가 되거든요. 2순위 두 번째 아이템은 리프팅 벨트입니다. 중량 치다 보면 코어나 허리에 부담 많이 가죠. 벨트는 무조건 나일론 벨트로 시작하세요. 나일론이 착용감은 부드러운데 지지력도 데드 200 이하까지는 충분히 잡아줍니다. 잘 접혀서 가방에 쑤셔넣고 다니기 좋고요. 패드 넓이는 4인치, 5인치가 있는데 4인치는 좀 좁아요. 허리 전체를 압박하기엔 조금 부족하니까 5인치가 낫습니다. 마지막은 탄성밴드인데요. 보통 턱걸이가 고반복은 힘들잖아요. 풀업밴드 쓰면 워밍업 할 때도 좋고 고반복이 되니까 등짝에 펌핑감 지대로 터집니다. 이런 루프밴드도 굉장히 유용한데요.
사레레 자극 안 잡히는 분들은 밴드에 수갑 차듯 손 넣고 사레레 해보세요. 고반복하면 측면 어깨 불타는 느낌 바로 올 거예요. 이제 3순위 아이템만 남았네요. 얘네들은 뭐냐, 개인적으로 챙겨다니기 애매하지만 운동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친구들입니다. 첫 번째는 경량 원판인데요. 이건 정체기 찢을 때 꿀템입니다. 중량 올리다 보면 1kg 올리기 어려운 구간을 만나잖아요. 이럴 때 이런 걸로 야금야금 무게 올리면 고중량까지 정체기 없이 갈 수 있습니다. 1kg, 0.5kg 갖춰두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추감기와 AB슬라이드입니다. 이런 거 효과 하나는 기가 막히는데 굳이 헬스장에 갖고 다니긴 애매하죠. 그래도 하나쯤 마련해 놓으면 헬스 못 가는 날 집에서 쓰시기 좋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초중급자가 쓰면 운동 효과 떡상하는 용품을 순위별로 정리해드렸습니다. 1순위는 헬린이 시절부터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무조건 쓰시고요. 2순위도 갖춰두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3순위는 헬스장에 있으면 굳이 개인적으로 마련할 필요는 없지만 갖고 있으면 요긴하게 쓸 수 있으니까요. 필요한 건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부상 걱정 없이 운동 효과 떡상시키길 바랍니다. 앞으로도 전문 선수가 아닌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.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겠죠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